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두 번째 물건입니다. 역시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하고 있는 사백 평 이하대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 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 구백이십육 제곱미터, 그리고 어, 화면에 보이시는 포장도로입니다. 이 도로 지분이 육십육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해서 매매하는 토지의 총 합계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약 삼백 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정찰가격 구천만 원에 소개를 드립니다. 자, 매도인분께서 자금 사정상 매입가 그대로 예, 양도소득 없이 매매하는 토지가 되겠고요. 자, 토지 모양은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단으로 예, 단위 쳐서 예, 평탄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예, 석축공사, 예, 임야가 있는 부분 쪽으로도 석축공사, 그리고 아랫부분 석축공사 모두 예, 삼면이 석축공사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들어오는 진출입 도로 부분 콘크리트 삼 점 이삼 미터 폭으로 해서 포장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배수시설까지 되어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직선거리 이백오십 미터 앞쪽에 예, 육 번 국도가 현재 조망이 되고 있고요. 자, 바로 앞쪽에 예, 교량 아래쪽으로 예, 주천강 상류입니다. 예, 주천강이 흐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옆쪽으로 해서 예, 세동의 전원주택들 들어와 있고요. 자, 국도를 따라서 한 오 분 정도만 달려가시면 자, 해발 천이백육십일 고지, 예, 횡성의 명산이죠. 태기산이 바로 인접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량으로 십 분 거리 이내, 예, 시내 접근성도 양호한 그런 농지가 되겠는데요. 자, 위쪽으로 전원주택 지으시고 아래쪽에 텃밭 주차장으로 가꾸셔서 예, 시골살이 예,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이런 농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윗단에는 백여 주의 아로니아 블루베리가 예, 식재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앞쪽으로도 예, 두릅 엄나무를 비롯해 가지고 예, 유실수도 일부, 그리고 입구 쪽에 예, 소나무가 몇 그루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비교적 청정하고 한적하고 예, 한가로운 시골 마을, 자, 아담한 열 가구 이내 전원단지 안쪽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자, 편안한 예, 전원주택 용지입니다. 기본적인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예, 반듯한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 부분 보고 계시고요. 자, 얼마 전에 저 앞쪽에 있는 조그만 임야가 매매가 예, 되었고요. 자, 간간히 오백 평, 사백 평 이하대 조그만 토지들이 매물로 접수가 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아래쪽 부분 보시는 것처럼 예, 아래쪽 부분도 석축공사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포장공사 잘 되어 있어서 예, 사철 진출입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예, 없는 예, 그런 지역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계셔서 예, 현재 예, 거주는 하고 있지 않은 것 같고요. 저 위쪽 토지 앞쪽으로 해서 현재 마을 주민께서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자, 물건 정리 해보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화동리가 되겠고요. 육 번 국도 직선거리 이백오십 미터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자, 기본적인 토목공사, 석축공사, 경계 측량까지 완료가 되고 포장도로 접해져 있는 에, 아담한 전원주택용지 토지 총면적 구백구십이 제곱미터 삼백 평의 토지, 자, 구천만 원 매도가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오 칠칠칠십 번, 공삼삼 삼사오 칠칠칠영 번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람이 많이 불고 좀 일기가 좋지 않습니다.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요. 예, 금방이라도 봄비가 내릴 것 같은, 예, 그런 날씨입니다. 자, 오후도 편안한 시간들 되시길 바라고요. 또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